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산곡제입니다. 산곡제에서 매장 일 호 일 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삼, 일 이 삼 이 농물리 쪽으로 가볼게요. 어, 나무, 폐나무 싣고 어디로 가는지. 왼쪽이 칠 번 국도고요. 팔십 킬로미터 올라가면은 팔십 킬로미터 올라가면은 울진입니다. 울진. 경북 울진. 어제 비가 엄청 왔어요. 어제 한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내렸나? 아, 일 밀리미터. 원래는 봄비가 자주 내려, 내리네요. 여기가 매정 일이고요. 어, 매정 일 이. 아, 저기 뭐 공사네요. 저기 임시주택 만드나? 여기가 매정 일 이 마을회관이고요. 여기도 기와집 같은 게 있었는데 없어졌, 여기가 없어졌어요. 여기도 임시주택을 만든 건 봅니다. 여기도 집이 두 채 있었는데 다 철거 끝났네요.
여기도 임시주택 세동, 두동, 세동 만드는가 보네요. 매정 일 리 임시주택, 임시주택. 매정 삼 리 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 앞에도 임시주택 단지를 지금 조성하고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아직 동수가 엄청 많은데요. 매정 삼 리 임시주택 단지. 매정 삼 리 양정마을. 와, 저기 마을 뒤를 완전 나무를 다 베었네요. 여기는 완전 집이 다 사라졌어요. 여기 한 네 채인가 다섯 채인가 있었는데요. 싹 사라졌어요. 저 포크레인 두 대 있네요. 지금 이쪽에 한 대 있고 이쪽에 한 대 있고 여기 한 대 있고 저쪽에 한 대 있고. 여기는 완전 집이 다 사라졌네요. 한 대도 없네요. 한 채도 없어요. 여기는 매정 삼 리 양정마을이고요. 포크레인 지금 두 대 들어와 있고요. 나무, 마을 뒤쪽 나무를 다 비었어요. 여기도 집이 없어지고요. 여기가 영덕 제이 농공단지.
여기가 양정 매정 삼 리 양정마을 임시주택단지 만들고 있고요. 영덕 제이 농공단지입니다. 여기가 아, 여기는 안 탔네요. 여기서 왼쪽이 샛골, 오른쪽이 맷재, 맷재고요. 저기도 나무 많이 비워냈네요. 아, 이 집은 괜찮네요. 여기가 펜션이 다섯 동이 있었는데 다 사라지고요. 여기도 집이 몇 채가 남아있네요. 두 아, 여기 이제 전기 복구하려고 차들이 엄청 와 있네요. 전선 전기인가? 통신인가? 여기 전봇대 빨간, 위쪽이 빨간 거는 전봇대를 새로 세웠어.
어, 들어가야 되는데. 와, 어, 다 타버렸네. 매정 삼리 몇째 마을회관은 괜찮고요. 야, 이쪽은 다 철거를 하고 저 밑에 집이 한 채인가 두 채인가 남았네요. 여기하고 지금 한창 벌목 중이네요. 여기도 벌목, 여기 왜 벌목하지?